2024년 고1 1학기 발곡고등학교 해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8번입니다. 다항식 px를 2x-1로 나누었을 때의 몫이 qx 나머지를 r, 대 x-1로 나누었을 때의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문제지. 구조를 a는 bq 플러스 r 구조에 맞춰서 적을게요. Px를 2x-1로 나누면 몫은 qx, 나머지는 r입니다. 근데 x-2분의 1로 나누란 얘기는 이 식이랑 이 식은 항등식이기 때문에 항상 같이 만들어 줘야 되지. 그러니까 이 식에서 2를 묶어낸 식이잖아. 그럼 다시 2를 곱해버리면 원래 이 식이랑 똑같아지지. 그래서 요 x-2분의 1로 나누면 몫은 2qx, 나머지는 r이 됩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2차 방정식에 서로 다른 두 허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는데 한 허근이 알파면 나머지 허근은 알파 바를 가지게 됐지. 그러니까 베타가 알파 바랑 똑같은 거고 알파 바가 베타랑 똑같은 겁니다. 그러면 이 식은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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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 그 다음에 알파 바는 베타 베타 이렇게 식을 쓰면 되겠지. 베타 바가 알파고 그 다음에 알파 바가 베타가 될 겁니다. 베타에 바를 씌운 게 위에다 바를 씌우면 알파가 되겠지. 결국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을 구하시오라는 표현이니까 제곱에서 2알파 베타를 빼버리면 되겠지요. 그럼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5고 알파 베타가 8이 되니까 25에서 16을 빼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1번입니다. 복소수 z를 a 플러스 bi로 두면 z바는 a 마이너스 bi가 되겠지. 그럼 첫 번째 z, z바를 더한 거는 2a가 6이 된다는 표현이니까 a는 3이 될 겁니다. 두 번째 z의 제곱은 a 플러스 bi의 제곱일 테고 z바는 a 마이너스 bi의 제곱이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2abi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2abi를 더한 게 되니까 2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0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럼 얘는 약분이 돼서 없어질 거고 a제곱 자리에다가 a값 3을 집어넣으면 b가 풀마 3이 되겠지? 그러니까 이게 z를 a, b가 마이너스 3으로 넣으면 여기는 3이 될 거고 3으로 넣으면 다시 여기 이게 3이면 얘는 마이너스 3이고 마이너스 3이면 3이니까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z, z bar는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꼴로 나오니까 9 플러스 9가 돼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12번입니다. 복소수 z가 복잡한 식으로 나와 있으니까 실수화를 시킬게. 켤레를 곱하면 10 플러스 9가 되겠지? 루트 10 마이너스 3i를 분자 분모에다 곱합니다. 그럼 a제곱 b제곱이니까 그럼 3 마이너스 루트 10i가 되어서 전개하시면 19분의 루트가 없는 거는 3루트 10, 그 다음에 플러스 3루트 10i, 3루트 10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가 될 테고요. 그 다음에 i가 있는 거는 마이너스 9i 마이너스 10i가 되어서 얘는 없어지고 마이너스 i가 될 겁니다. 근데 이 식을 그냥 뭐 계산하셔도 되고요. z제곱. 근데 뭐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z제곱 z z3승을 넣어서 계산하셔도 되고, z제곱으로 약분을 따로 분리를 시켜버리면 이렇게 보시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럼 마이너스 i분의 1과 마이너스 i가 있으니까 위아래로 i를 곱하시면 마이너스 1이어서 i 마이너스 i가 되니까 정답은 12번에 3번이 되겠습니다. 16번입니다. 다항식이 x-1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라고 했을 때 ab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거는 이 식이 1 가지고 조립제법을 두 번 써서 나머지가 0이다를 쓰시면 되겠지요. 1, 0, 4승, 3승, 2승, 1차 상수가 되어 있는데 첫 번째 1 가지고 조립제법을 쓰면 a 플러스 b 플러스 2 이렇게 될 건데 얘가 0인 거고, 두 번째 또 제곱이니까 제곱이니까 두 번 쓰는 겁니다. 2, 2, 3, 3, a 플러스 4가 0이 되니까 a는 마이너스 4가 되고 마사를 넣으시면 b는 3이 될 겁니다. 그래서 곱은 16번에 2번이 되겠습니다.
17번입니다. 2차 함수와 직선이 k값에 관계없이 판별식을 쓰라는 거지. 아니, 항등식을 쓰라는 거고 판별식을 쓰라는 겁니다. 항상 접할 때 2차 함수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러니까 AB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표현인 것 같네요. 접한다, 만난다, 직선과 2차 함수의 위치관계는 두 식을 같다고 놓고 출발하는 거지. X제곱 마이너스 2kx 적으시고요. 넘겨서 정리하면, 자, 접하는 건 k값에 관계없이 접하는 건 판별식을 쓰는 건데 얘를 먼저 쓰고 k에 대한 항등식을 쓰는 겁니다. 판별식이 4k제곱 마이너스 8k 마이너스 4 플러스 4b가 되지? 4k제곱 사라질 거고 여기가 4k제곱 4ak 플러스 a제곱이니까 이거 사라지고 k 앞에 붙어 있는 게 4 묶어내고 나면 a 마이너스 2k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4 플러스 4b가 될 텐데 이게 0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뭐에 관한? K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이 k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얘가 0이고 얘가 0이어야 되겠지? 그래서 a는 2가 될 거고 그럼 4 마이너스 4 플러스 4b가 0이 되니까 b는 0이 될 겁니다. 그럼 다시 돌아와서 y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는 이 식의 최소값은 이게 x제곱 플러스 2x니까 얘는 뭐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1로 고쳐지지? 그럼 최소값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3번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18번입니다. 양의 실수 a에 대해서 양의 실수 a니까 이거는 양수고 이거는 음수가 되겠지. 2차 함수 fx의 최대값을 물어보는 그런 형태가 되네요. 그러니까 이 최대 최소를 구하려고 얘를 표준형꼴로 고쳐버립시다. X 플러스 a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5a니까 그래프 요렇게 생겼을 건데 대칭축이 마이너스 a니까 여기 오른쪽에 0이 있겠지. 0을 기준으로 3a랑 마이너스 3a가 대칭이니까 여기서부터 내려왔다가 여기 높이까지 올라가는 그런 형태가 될 겁니다. 그럼 이 식에서 최대값은 f에다가 얼마? 3a를 집어넣은 거니까 3a를 집어넣으시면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9a제곱 플러스 6a 마이너스 5a, 6a제곱 마이너스 5a가 되겠지? 그러면 15a제곱 마이너스 5a가 10이 되는 거니까 5로 약분시키시면 3a제곱 마이너스 a, 2가 넘어와서 마이너스 2는 0이 될 테고 그래서 뭐 a-1, 3a 플러스 2는 0에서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a 값은 마이너스 3분의 2는 되지 않고요. A 값은 1이 될 겁니다. A는 1이 될 테고, 그래서 f1은 x에 1 집어넣은 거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1 플러스 2a 마이너스 5a여서 1 마이너스 3a인데 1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F2를 대입하는 거였네. 2를 잘못 대입했습니다. F2는 4 플러스 4a 마이너스 5a여서 4 마이너스 a니까 4 마이너스 1이어서 3이 되겠지? 그래서 a랑 f2 3을 더하시면 정답은 2번 4가 되겠습니다. 19번입니다. 직육면체에 4블록 A, B, C, D가 있습니다. 요렇게. 근데 A는 1개, B는 7개, C는 16개, D는 12개 가지고 밑면이 정사각형인 직육면체를 요렇게 만든 거야. 밑면이 정사각형은 AA고 여기는 B가 되는 이런 형태지. 그랬을 때 모든 모서리 길이가 X에 대한 1차식일 때 직육면체의 높이를 구하시오. 그러니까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어떻게 되냐면 AAB가 되니까 이 식이 A제곱 곱하기 B 이런 형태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일단 A가 X 3승의 부피를 가지고 있지. 얘는 1개고, B는 X제곱의 부피가 7개고, C는 X가 16개가 되고, D는 111 부피가 1이 12개가 되지. 이 식을 이런 형태로 인수분해 해달라는 건데 숫자를 막 집어넣지 말고 밑에 힌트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갈 거야 라는 얘기잖아. 이 식은 마일 마이가 아니라 마3을 집어넣으시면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한번 해볼게요. 1, 7, 16, 11을 마3을 가지고 조립제법을 쓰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가 x 플러스 3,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니까 x 플러스 2의 제곱으로 인수분해되어서, 그러니까 이 b에 해당되는 이 높이는 x 플러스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0번입니다. 가격이 1,000원, 500병이 팔립니다. 가격을 100 곱하기 x1 인상하면 판매량은 10x병 줄어듭니다. 판매 금액은 가격에다가 한 병 팔리는 개수를 곱하면 되겠지? 가격이 원래 1000원이었고 500원이었는데 가격을 얼마? 100x원 인상했으니까 플러스 100x를 했으면 500 마이너스 10x만큼의 판매량이 줄어드는 거겠지? 이걸 판매 금액 fx, x에 관한 식입니다 라고 식을 적을 수 있겠지. 그 앞에서 100 묶어내면 x 플러스 10이 될 거고 뒤에서 마이너스 10을 묶어내면 x 마이너스 50이 될 겁니다. 그럼 이 그래프는 뭐랑 뭐를 근으로 가지는 마이너스 10과 50을 근으로 가지는 2차 함수인데, 그럼 대칭축은 더해서 40이니까 20이 되겠지? 30, 30. 그래서 x는 20일 때 최대가 됩니다. 근데 이 최대 금액을 구하는 거니까 f에 20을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1000에다가 20을 집어넣으면 30이고 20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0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질 테고 3, 3은 900에다가 공을 3개를 더 붙여서 이렇게 90만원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21번입니다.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있습니다. y축과 만나는 점 여기를 A, B, C라고 했을 때 곡선 위를 따라서 점이 A에서 어디까지 C까지 움직입니다. 곡선 위를 움직인다고 했을 때 이 곡선의 X좌표 A가 움직이는 값만 보시면 됩니다. 그랬을 때 6A-2b는 A는 X좌표고 B는 X를 여기다 대입했을 때 X값 A를 대입했을 때 나오는 값이 B가 되죠. 그랬을 때 최대 최소값 4을 물어보는 형태는 자주 나오는 이 고난도 문제에 해당되는 거니까 잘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이 X좌표 0에서부터 어디까지 움직이는 거냐면 요만큼 움직이는 거니까 X좌표 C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얘 식을 인수분해 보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4가 0이 되는 거니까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4로 인수분해 되지? 그래서 만나는 점의 x좌표가 여기는 1이고 여기는 4가 됩니다. 그럼 점 P, A, B는 A 값이 얼마부터 x값만 보면 0부터 어디까지 움직이는 거야? 0부터 4까지 움직인다라는 요 전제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점을 직선에다, 이 그래프에다 대입해 보면 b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5a 마이너스 4가 되겠지. 이게 두 번째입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내가 구하는 6a 마이너스 2b는 6aa는 그대로 두고 b만 얘로 대입해 보시면 전부 a에 관한 식으로 고칠 수 있겠지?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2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10이니까 플러스 8이 되는 a에 관한 식이 될 겁니다. 얘를 ga라고 둘게요. 그럼 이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어느 범위에서 0부터 4 사이의 범위에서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ga는 최고차항 2를 묶어내버리고 나면 완전제곱식으로 고치기 위해서 식을 변형합니다. 그러면 아래로 이렇게 볼록한 x값, a값 1을 대칭적으로 하는 그래프니까 얘가 0부터 4 사이 범위에서는 여기서 최대, 여기서 최소를 가지게 되겠지? 최대는 f에다가 4를 g에다가 4를 집어넣은 거니까 4를 집어넣으시면 3의 제곱 9 2고 18 플러스 6이 돼서 최대값은 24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최소값은 여기 뭐 a값 1일 때 6인 걸 알고 있겠네. 그럼 여기서는 최대 최소값의 합이니까 24랑 6을 더해서 정답은 1번 30이 되겠습니다. 22번입니다. 복소수 Z, AB는 0이 아닌 실수라고 했으니까 얘는 무조건 B 부분이 살아있으니까 허수라는 전제를 가지고 있는 거야. A가 0이 아니니까 순허수는 아닌 허수가 되겠지. Z제곱 플러스 Z가 실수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습니다. 어떤 실수는 바를 씌워도 그대로 그 실수가 그대로 나오지. 그래서 Z제곱 플러스 Z가 실수라면은 거기에다가 바를 씌운 얘도 당연히 실수가 될 겁니다. 기역은 맞습니다. 보기에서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르라고 했는데 기역의 답은 벌써 나왔네요. 자, 이 우리가 Z제곱 플러스 Z라는 식을 Z에 A 플러스 BI를 넣어서 묶어내면 A 플러스 BI 플러스 1이 되겠지? 뭐 이 식을 전개하셔도 되고 그냥 각각을 뭐 제곱 제곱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하셔도 되겠습니다. 예, 전개해 보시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2abi에다가 a 플러스 bi를 더하는 형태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a 그 다음에 2ab 플러스 bi가 되지? 근데 이게 실수가 된다라는 거는 이 식이 0이 된다라는 의미지. 그럼 얘는 b를 묶어내고 나면 2a 플러스 1이 될 텐데 이게 0이 된다는 얘긴데 b는 0이 아니라고 전제해서 주어져 있으니까 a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된다는 얘기를 할 겁니다.
자, 다시 와볼게요. Z랑 Z바를 더하면 A 플러스 BI랑 A 마이너스 BI를 더하는 거니까 2A가 되지? 그러면은 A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 집어넣으시면 얘는 마이너스 1이 맞습니다. 얘도 정답입니다. 디귿은 4ZZ바인데 ZZ바를 곱하면 A 플러스 BI, A 마이너스 BI를 곱하니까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되지? 근데 우리가 좀 전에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인 걸 찾았으니까 여기는 4분의 1 플러스 B의 제곱인데 그럼 얘는 1 플러스 4B 제곱이 되지? 그러면 얘는 1이 있고 B는 아까 여기서 0이 아니라는 전제를 가지고 있잖아. B는 0이 아닌 실수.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0보다 큰 양수가 될 겁니다. 그럼 1에서 양수를 더했으니까 걔는 1보다 크다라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23번입니다. 2차 방정식의 두 근 얘기가 나왔으니까 근과 계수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4, 알파 베타는 2 이렇게 첫 번째 주어져 있겠지. 그 다음에 P 알파가 마이너스 2 베타분의 알파인데, 그럼 이 알파로 주어져 있는 식은 알파로만 있는 게 정상이고 베타로 주어져 있는 식은 이 알파가 없어지고 베타만 있어야 돼. 그러면 우리가 저기 베타가 있으니까 이 알파로만 정리를 하려면 베타 자리에 얼마를 대입하면 됩니까? 알파분의 1을 대입하면 되겠지? 그래서 이게 알파분의 2분의 알파가 되니까 2분의 알파 제곱이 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P 베타는 2분의 베타 제곱이 되겠지. 그럼 이걸 다시 쓰시면 P 알파 마이너스 2분의 알파 제곱은 0이고 P 베타 마이너스 2분의 베타 제곱은 0이 되는 이런 식이 될 겁니다. 자, 우리가 이걸로 뭘 만드느냐면 x제곱의 계수가 2차 1인 2차 방정식을 만들 겁니다. 그러면 이 식은 변하지 않는 건 그대로 두고 변하는 알파 베타만 x로 쓰시면 요런 꼴이 되겠지? 이 식은 알파를 집어넣어도 0이 되고 베타를 집어넣어도 0이 되니까 뭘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까? 알파랑 베타를 근으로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최고차항의 계수는 얼마를 만들어야 된다고? 1을 만들어야 된다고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최고차항의 계수는 모르니까 여기다가 a를 적어 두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얘가 넘어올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px는 다시 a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2분의 x제곱이 되는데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라는 이 식은 결국 이 두 근을 가지고 있는 2차식이 요거지. 그래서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2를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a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2 플러스 2분의 x제곱이 될 텐데 a 플러스 2분의 1 x제곱 4ax 플러스 2a 꼴이 되겠지? 근데 이게 최고차항 계수가 1이 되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a가 얼마가 되냐면 2분의 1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이 식에다가 x값 얼마를 대입하시오? 1을 대입하라고 했으니 p1이 4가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24번입니다. X에 대한 3차 다항식 px가 있습니다. 이 3차 다항식을 x-2, x에 x-2를 넣었네. 근데 얘를 x제곱 마이너스 1로 나눈 나머지가 3이라고 했습니다. 1 넣고 마이너스 1 넣는다는 거는 x에 1을 넣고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넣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괄호 안에 이 식이 바뀌게 되겠지요. p분의 2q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 식을 px-1을 x제곱 마이너스 1로 나눈 나머지가 3이라고 했으니 x에다가 1을 넣으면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마이너스 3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p-1과 p-1과 p-3을 가지고 계산을 하라는 말인데, 그럼 이 p-1은 여기 식에다가 마이너스 1과 3을 대입하는 식이지. 넣어보시면 1 마이너스 2 플러스 2 마이너스 p 플러스 q 마이너스 3이 되어서 정리할게요. 마이너스 p 플러스 q 넘어가면 6이 된다. 이렇게 되는 식이 하나 나올 거고, p 마이너스 3은 여기다가 밑에다 다시 쓸게요. 마3을 대입하면 9 마이너스 6 플러스 2 마이너스 3p 플러스 q 마이너스 3이 3이 되는 겁니다. 계산하시면 5가 되니까 곱하시면 마이너스 15p 플러스 5q 마이너스 3을 넘어가서 6 이렇게 되는 식이 나올 겁니다. 그럼 1번과 2번을 연립을 하면 되겠지? 그러면 밑에 식을 이 식을 5를 곱해서 다시 적을게요. 마이너스 5p 플러스 5q는 5, 6, 30이 되어서 두 식을 빼버리면 마이너스 10p가 마이너스 24가 될 겁니다. P의 값을 이제 정리하시면 P는 10분의 24니까 5분의 12가 될 겁니다. 그러면 요 식에다 대입하시면 Q는 6 플러스 P가 되니까 5분의 30 플러스 12가 되어서 5분의 42가 되겠지. 자, 우리가 구하는 식은 P분의 2Q입니다. P분의 2Q는 P는 5분의 12, Q는 5분의 42에다 2를 곱하는 거니까 약분시키면 6분의 42, 6, 7이니까 정답은 7, 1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발곡고 24년 문제 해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